지금 이번 시간에 할 건 현대 원자 모형을 할 것인데요. 일단은 키워드 먼저 잡을게. 키워드 먼저. 하다가 모르겠으면 그냥 물어야 돼. 뭔가 되지도 않는데 막 풀려고 하고 뭐 외우려고 하다가 나중에 과학에 대한 트라우마 생기니까 하다가 모르면 그냥 스탑 하고 물어보든지 그냥 하지 마세요. 알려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수업 중간에도 이제 우리 3학년하고 분리가 됐으니까 이제 여기에 맞게끔 할 테니까는 모르면 모른다고 꼭 얘기해주고 창피할 거 한 개도 없어. 정 창피하면 학원 끊고 지나가다 나 마주치면 넌 피하면 돼. 그럼 내가 그래서 야! 지나가다 붙잡고 나 아는 척 좀 해줘 이러진 않을 테니까. 진짜 그런 애 있어서 지나가다 눈이 마주쳤는데 아는 척 안 하는 거야. 나도 모르게 너무 반가워서 안녕 그랬더니 이렇게 피하고 간 거야. 되게 상처였어. 그래서 다음부터 나도 그랬어. <laughs> 자, 수업하십시다. 자, 그때 내가 왜 아는 척을 했나 몰라. 자, 현대 원자 모형에서 보게 되면 일단 어휘 하나만 갖고 갈게요. 오비탈이라고 하는 단어. 자, 여기서 이 단어가 무엇을 의미한 사전적 의미만 먼저 얘기할 테니까 외우지 말고, 전자가 발견 될 확률, 전자가 발견될 확률을 우린 오비탈이라는 어휘를 쓰기로 하였대요. 그러니까 어휘니까. 그런데 왜 이런 문제가 생겼냐면 그 전에 보어 아저씨가 보어의 수소 전자 배치라는 개념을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중심에는 원자핵이 있고 그 주위에 전자가 무작위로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궤도를 가지고 주위를 돌고 있다라고 이렇게 했었다라는 거지. 전자가 수소를 사용한 이유는 원자 번호가 몇 번이라서 원자 번호 <clears throat> 1번이에요. 알지만 다시 한번 복습. 원자 번호가 1번이라는 이 말뜻, 속뜻은 바로 양성자의 개수가 몇 개이다? 양성자의 개수가 한 개라는 말과 뜻 똑같아. 그래서 문제 풀거나 개념할 때 원자 번호가 몇 번, 원자 번호가 7번이래. 아, 양성자의 개수가 7개 있다는 소리구나 라는 걸 떠올리고 개념을 바라보면, 떠올리지 않고 바라보면 어쩌지? 라고 하는데, 이렇게 몇 가지만 이런 패턴들을 좀 기억해 놓으면 화학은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얘네들이 문제나 개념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소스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양성자의 개수가 한 개다라는 말의 뜻은 다시 말하면 전자의 개수 또한 몇 개이다? 한 개이다 라는 말의 이 뜻, 실제로 이 선생님이 원자 번호를 알려줬다라는 말의 의미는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이러하니 꼭 문제 풀 때 적용해 주세요. 적용 못하면 틀리면 돼요 라고 한 뜻이에요. 어떤 말 뜻인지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전자가 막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다녀야 할 곳에서만, 있어야 할 곳에서만 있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을 거야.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기계라든지 정밀한 현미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이 발견이 되면서 보니, 아, 자, 말을 얘네 수소의 전자 배치와 오비탈의 어휘를 바꿔볼 테니까 보세요. 여기서는 전자는 반드시 있어야 할 곳에만 존재라는 단어를 쓸게요. 여기서 반드시 그곳에야만 있어야 돼요. 이게 보어의 수소 전자 배치의 기본적인 방향이야. 그런데 오비탈은 조금 용어가 달라집니다. 전자는 주로 있을 곳에만, 주로 있을 곳에만 존재. 여기서 어휘 느낌이 다른 게 뭐냐면 반드시 그곳에 있어야 되지만 얘는 주로 그곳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어휘를 주로 있다 보니까 거기서 만날 확률이 높아. 그러면 주로 거기 있어. 지나가다가 그런 적 있나? 나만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 가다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이성을 봤어. 안 봤어? 그럼 얘를 다른 걸로 둘까? 되게 좋아하는 음식을 봤어. 그건 확 와닿지. 그 성장기 때 많이 먹어야지. 거의 뭐 애니멀적인 개념으로 입속에 넣고 출발하겠지. 아무튼 근데 그 이동식 그 푸드카, 내 마음 이해되지?
푸드트럭?
아, 나 그 얘기하려고 했어. 푸드트럭 그게 있어. 근데 그게 항상 그거만 에만 있진 않고 요일별로 움직여. 그러면 그 닭꼬치 파는 푸드트럭이 되게 맛있어. 그러면 그걸 먹고 싶으면 그 아저씨가 주로 정차하는 곳 라인을 돌아다녀야 되지. 엄한 데 가서 그 푸드트럭 왜 안 오지? 라고 해봐야 답이 없는 거잖아. 그런데 식당은 그곳에 아예 터를 박고 있지요.
푸드트럭은 주로 그날 그 시간대 주로 오지요. 이게 좀 부적절한 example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야. 예전 사람들은 보호 아저씨 때는 그 전자는 반드시 거기에 있어야 해. 이딴 데 있으면 안 돼. 반드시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만 있어야 돼. 라는 개념이라면 오비탈에는 아 그렇긴 한데 사실을 자세히 봤더니 반드시는 아니었고 주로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지. 주로 거기 그곳의 존재, 에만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주로 그 있을 곳에 존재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달라진 건 인정하지. 그렇다고 해서 완벽하게 뒤집어진 건 아니야. 근데 약간의 변수가 생겨. 약간의 얘와 얘의 갭이 조금 있다라는 거 정도만 살짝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생겨. 어떤 문제냐면 꼭 보호 아저씨 얘기할 때는 그냥 전자배치라고 안 하고 수소의 전자배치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여기 와보자. 여기 와서는 이 수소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단전자, 원자, 원자긴 원자인데 전자를 하나를 가지고 있는 원자를 수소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헬륨부터 시작해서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이런 애들은 여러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잖아. 얘네들을 우리는 다 여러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는 원자에 대해 이 모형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궁금한 거야. 보호 아저씨는 수소 하나만 갖고 있어요. 그러면 솔직히 말할게. 보호 아저씨가 수소만 갖고 있을까? 다른 거 갖고 안 했을까? 했었어요. 했는데 여러 개의 전자다 보니까 얘가 이 1번 전자 때문인 건지 2번 전자 때문인 건지 3번 전자 때문인 건지가 정립이 안 되는 게지. 그래서 에이씨, 난 수소 하나, 왜? 얘는 전자를 하나만 갖고 있으니까 얘가 어디로 돌아다니는지를 알 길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보호 아저씨는 단전자의 원자에 대한 전자 배치를 설명할 때는 요긴 한데 여러 개의 전자를 설명할 때는 얘로는 좀 무리가 따르고 이 확률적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라고 한답니다. 요걸 얼른 필기해 주시고 다시 이 설명을 가도록 할게요.